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요르단 아카바의 광활한 사막은 자연의 경이로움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모래 언덕과 부드러운 빛이 어우러져 황혼에 물든 경치를 감상하면서 심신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사막의 경치를 배경으로 한 특별한 순간들을 담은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차를 타고 새로운 곳으로 떠나며 요르단의 자연을 만끽하고 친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사막에서의 저녁, 따뜻한 차를 끓이며 화롯불 앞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됩니다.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이야기는 더욱 특별해질 것이며 별빛이 가득한 하늘 아래에서의 고요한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럭소텔 아카바 비치 리조트 앰퍼샌드 스파 호텔은 아카바의 아름다운 해변에 위치해 있으며 뛰어난 서비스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즐거운 휴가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이곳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누려보세요. 럭소텔 아카바 비치 리조트 앰퍼샌드 스파 호텔은 아시아의 아름다운 해변 전망을 자랑하는 다양한 종류의 객실을 제공합니다. beach view 객실과 디럭스 더블 객실은 각각 삼십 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으로 편안한 숙면과 함께 아카바의 멋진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귀하의 특별한 휴식을 위해 최적화된 럭소텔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해보세요. 이 사 점 영 성급 리조트는 도심에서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아카바에 위치하여 고급스러운 편의시설과 함께 고객들에게 완벽한 휴가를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세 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정오 열두 시까지 이루어져 편리한 일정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끽해보세요. 럭소텔은 마사지 스파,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어 고객들의 건강과 휴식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탁 트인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 후 poolside 바에서 상쾌한 음료를 즐기는 것은 이곳에서만 가능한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에 마련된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에서는 풍성한 아침 식사 뷔페부터 이탈리안과 아시아 요리까지 다채로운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통해 하루를 시작하고 휴식과 즐거움을 함께 누려보세요. 럭소텔에서 기억에 남을 미식을 경험하세요. Baity Boutique Hotel은 최고의 서비스와 편의시설로 기억에 남는 여행을 제공합니다. 무료WiFi와 편리한 주차, 청결한 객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아카바의 매력을 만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Baity Boutique Hotel의 객실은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편안함을 느끼며 푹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부 객실에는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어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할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아카바의 매력적인 지역에 위치해 있어 주변 명소로의 접근이 매우 용이합니다. 무료WiFi와 주차 서비스는 물론 세탁 서비스와 매일 청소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Baity Boutique Hotel은 투숙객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바쁜 여행 중에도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푸짐한 조식이 무료로 제공되며 고객님들께 최고의 서비스를 약속드립니다. 호텔 내의 식사 공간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여 현지의 맛을 경험할 수 있는 훌륭한 장소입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모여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Baity Boutique Hotel에 머무시면 편안한 숙소뿐만 아니라 아카바 공항과의 가까운 거리 덕분에 여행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행의 시작과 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Baity Boutique Hotel을 선택하세요. 아카바의 나이스뷰 호텔은 가족여행의 최적의 숙소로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객실과 훌륭한 서비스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나이스뷰 호텔에서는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며 현대적인 시설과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각 객실은 전용 발코니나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아름다운 바다 전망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세면도구가 구비된 욕실과 쾌적한 침대는 여행 중 집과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아카바 해변에 위치한 나이스뷰 호텔은 환상적인 바다 전망과 함께 아늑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이 간편하며 객실 청소 서비스와 세탁 서비스로 여행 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WiFi 환경이 갖춰져 있어 가족과의 소통도 원활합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짐 보관 서비스와 신속한 체크인, 체크아웃, 그리고 안전하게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는 금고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걱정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나이스뷰 호텔 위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어 가족과 함께 특별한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갓 구운 베이커리와 커피가 마련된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으며 바다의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나이스뷰 호텔은 아카바의 주요 관광지들과 가까운 최적의 위치에 있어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해양 스포츠와 투어 서비스가 제공되어 가족 모두가 잊지 못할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특별한 여유를 느껴보세요.